히잉, 이거 나한테 너무 심한 거 아냐? 우스꽝스러워. 오늘의 이야기는 안성에서 일어난 꼭 맞는 인연 같은 이야기가 있어.
아이작, 딱 맞는 걸 찾는 게 왜 중요한지 이야기 들려줄게. 조선 숙종 때 안동에 살던 가난한 선비 김위는 과거를 보기 위해 먼 길을 떠날 채비를 했어. 길을 걷다 해질 무렵 안성 땅에 이르러 크고 고요한 기와집을 보게 되었지. 가족을 잃은 슬픔을 안고 살던 이진사는 김위를 기꺼이 집으로 들였어. 다음 날 저녁 시간에 진사는 오랜 세월 간직한 힘겨운 이야기를 김위에게 들려줬어.
삼 년 전에 외아들이 실종되었는데 그 시체를 찾을 수가 없어요.
밤중 소변을 보러 나간 김위는 별채에서 들려오는 수상한 소리를 들었어. 다시 방으로 돌아온 김위는 뭔가 이상함을 느끼며 고민에 빠졌지. 다음 날 김위는 진사의 부탁으로 하루를 더 머물게 되었어. 해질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낙조라는 시를 읊었어. 그 시에는 낙조의 아름다움과 자연에 대한 숭배가 담겨 있었어. 김위는 그 시를 품고 한양으로 떠났고 남태령 근처에서 다시 시를 읊었어. 그때 우연히 만난 사람과 함께 한양으로 향했지. 놀랍게도 과거 시험 시제가 낙조였어. 김위는 과거에 급제하고 스스로 안성군수로 부임하기를 청했어. 부임 후 가족을 잃은 진사의 고통을 풀어주기 위해 다시 사건을 추적했지. 김위는 붓장수로 변장해 박찬봉의 집을 조사했어. 결국 진실을 밝혀내고 실종된 아들과 관련된 사건을 해결했어. 연못에 물을 퍼내어 아들의 시신을 찾아내고 정성껏 장례를 치러줬어. 이진사는 양자를 들여 평온한 삶을 보내게 되었고 모든 순간이 꼭 맞아떨어진 듯 안성맞춤처럼 이어졌대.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대학교 시절 캠퍼스 벤치에서 함께 웃고 수다 떨던 그녀가 있었어. 그 웃음 많던 그녀가 이제는 성인학습자 센터에서 누군가의 꿈을 다시 열어주는 사람이 되었어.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춰 친절히 가르치는 모습, 창가로 흘러드는 봄 햇살처럼 그녀의 에너지는 언제나 주변을 환하게 밝혀. 참, 딱 맞는 자리야. 그곳의 봄도 그녀도 그리고 모두 딱 맞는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당신 모두를 응원합니다.
정말 모든 것이 딱 맞아떨어진 이야기였어. 안성맞춤.
안성맞춤. 다음엔 더 말랑한 이야기로 만나요. 좋아요, 구독은 말하지 않아도 알죠?
좋아요, 구독은 말하지 않아도 알죠?